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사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랴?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내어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 이르되 내 아우가 와서 속여 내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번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아멘. 자, 자리에 앉으시죠. 오늘은 창세기 이십칠 장의 말씀 가지고 에서의 통곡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백 세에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그 이삭이라고 하는 그 아들은 웃음이라고 하는 그러한 뜻의 이름으로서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태어난 후손, 어, 언약의 후손이었습니다. 아버지가 그 모리아산에서 어, 제물로 바칠 뻔하기도 했고 또 마흔 살에 리브가라고 하는 여인과 결혼을 했는데 무려 이십 년 동안 아들을 얻지 못했다가 육십 세에 하나님의 은혜로 에서와 야곱이라고 하는 쌍둥이 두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한 배에서 태어났지만 이 에서와 야곱은 달라도 너무너무 달랐습니다. 에서는 외향적이고 온몸에 아주 털이 북실북실한 그러한 그 남성적인 스타일이었고 욕심도 별로 없었고 그저 생각 없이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이었습니다. 반면에 간발의 차이로 태어난 동생 그, 어, 요, 야곱은 아주 내성적이고 몸의 털도 여자처럼 별로 없고 그리고 여성적인 스타일이었고 욕심도 되게 많았고 그리고 아주 치밀하게 계산을 하며 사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에서는 장자였지만 장자로서 받을 수 있는 그 축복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보다는 눈에 보이는 것, 만져지는 것을 더 좋아하고 중요시하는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간발의 차이로 둘째로 태어났지만 어떻게 해서라도 그 장자권을 얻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었는데 어, 그 기회가 오게 됩니다. 또 이 가정을 보면 이 어머니와 어머니파와 아버지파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남성적이고 고기를 좋아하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냥을 잘해오는 그 에서를 아주 더 좋아했고, 그 어머니 리브가는 가정적이면서도 옆에서 어머니를 잘 도와주는 이 야곱을 더 좋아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에서가 사냥을 하고 돌아왔는데 너무너무 피곤하고 배가 고파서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근데 와 보니까 동생 야곱이 아주 팥죽을 아주 맛있게 끓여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에서가 동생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을 좀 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자 야곱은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형에게 어, 만약에 자기 자신이 팥죽 한 그릇을 주면 장자의 명분을 자기에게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어, 그, 그 에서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에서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자, 이 말은 뭐냐 하면 지금 어차피 내가 배고파 죽게 되었는데 내가 죽으면 장자의 명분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그러니까 내게는 장자의 명분보다는 팥죽 한 그릇이 더 좋으니 네가 명분을 가지고 팥죽을 내게 달라, 그런 의미였습니다. 그러자 야곱은 형에게 맹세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형이 맹세를 하자 그 팥죽 한 그릇을 줍니다. 이 에서는 문제가 뭐냐 하면 그 장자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 쉽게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실 이 그 장자권의 의미를 알아야 되는데요. 구약 시대의 그 장자권은 지금 우리들의 상식으로 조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옛날에는 장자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지만 지금은 법적으로도 별로 그냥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구약 시대에는 우리나라보다 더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자권이 가지는 그러한 그 특권과 의미를 알아야 되는데요. 구약 시대의 이 장자권은 그 집안의 가장이 됩니다. 가장이 되어서 가문의 대소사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러한 권리를 가지고요. 두 번째로는 유산을 받을 때 다른 형제 자매들보다도 두 배를 더 기본적으로 그렇게 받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가족의 대표로서 모든 일을 수행함과 동시에 언약 관계에 있어서 영적인 축복의 후계자가 됩니다. 이것은 그 가정의 유일한 장자만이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축복입니다. 바로 이것이 제일 중요한 것인데 이, 이것을 에서가 중요하게 여기지를 않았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반면에 구약시대 때, 그 구약시대를 살던 사람들은 이것의 소중함과 권리를 너무너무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사람들은 이 장자로 태어난 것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겼고 이 장자권을 굉장히 부럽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러한 장자권을 합법적으로 상실하는 경우가 몇 가지 있었습니다. 그 첫째는 본인의 의사로 맹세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장자권을 양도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로는 서자가 장자일 경우에 합법적인 아내가 아들을 낳고 장자의 명분을 요구할 때는 이 장자권이 주어졌습니다. 세 번째로는 아버지가 직권으로 너는 안 되겠다, 너는 틀렸어, 그러니까 다음 네가 이 집안의 장자, 장자가 되라 라고 하면은 장자권이 넘어가고요. 마지막으로 아주 큰 죄를 저질렀을 때 이 장자권을 박탈을 당합니다. 이 네 가지 중에서 에서는 첫 번째 방법, 즉 본인의 의사에 의해서 맹세를 통해서 이 장자권을 동생에게 넘겨준 겁니다. 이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뭐 증인도 없고 뭐 계약서도 없고 그냥 말 한마디에 의해서 된 것 같지만 당시에는 이 말 한마디도 법적인 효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둘 사이에 이루어진 이야기지만 팥죽 한 그릇에 결국 합법적으로 장자권을 동생에게 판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시간이 흘러서 아버지 이삭의 나이가 들어서 이제 앞도 못 볼 만큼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버지 이삭은 이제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내 아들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에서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에서에게 말하기를 이제 내가 언제 어떻게 죽을지 어떻게 알겠냐. 그러니까 내가 너에게 장자의 축복을 이제 하려고 하는데 먼저 가서 사냥을 해서 내가 좋아하는 고기로 요리를 해와라. 그럼 내가 그거 먹고 힘 얻어서 내가 마지막으로 너에게 장자의 축복을 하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이러한 이야기를 아내 리브가가 들었습니다. 그날 리브가는 이 에서가 사냥을 하러 떠나자마자 즉시 음모를 꾸밉니다. 그 음모를 꾸민 후에 아들 야곱을 부릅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지금부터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 그리고 너는 엄마가 시키는 대로만 해. 그렇게 지시를 합니다.
그래서 지시한 게 뭐냐 하면, 먼저 어린 염소 새끼 한 마리를 끌고 오면 자기가 그것을 잡아서 요리를 잘 해서 아버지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음식을 내가 맛있게 만들어 줄 테니 너는 그 요리를 가지고 아버지에게 가서 그것을 대접하고 형 에서라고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받으라, 이렇게 지시를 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형으로부터 그 팥 한 한 그릇에 장자권을 받기는 받았는데, 그것을 받았지만 일반적으로 그것은 이제 아버지가 장자 축복을 할 때에 그것이 온전히 전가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기회를 노리고 있으면 드디어 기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야곱도 어머니의 뜻대로 하기로 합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형 에서와 야곱 차이, 아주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면 털입니다. 형은 털이 하여간 팔부터 이게 엄청나게 많았고 이 야곱은 매끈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음식을 갖고 들어갔을 때 아버지가 만약에 자기를 만지면 자기는 야곱이라는 것이 드러날 것이고, 그러면 아버지가 자기 자신을 축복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저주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어머니에게 호소를 합니다. 그러자 어머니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아멘. 정말 대단한 어머니 아닙니까? 둘째 아들을 위해서 자기가 저주를 받을 그럴 터이니 네가 가서 장자의 복을 받으라. 자, 어쨌든 이 야곱이 이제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염소 새끼를 잡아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그것을 요리를 해서 음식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한 게 뭐냐 하면, 정말 이 리브가가 철저하지요. 이 야곱을 그냥 들여보낸 것이 아니라 형 에서의 옷을 입힙니다. 그리고 잡은 그 염소 새끼의 그 털을 이 팔과 목에다 감싸서 만약에 아버지가 형 에서인지 확인을 하려고 하면 털이 많은 걸로 그렇게 위장하도록 하고, 그리고 그 천막 안으로 들여보냅니다. 장막에 들어간 이 야곱은 아버지에게 자기가 에서라고 하면서 사냥해온 그 음식을 가지고 왔으니 드시고 마음껏 축복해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아버지가 아들 이 에서가 사냥을 갔는데 너무 빨리 돌아온 겁니다. 보통 같으면 좀 시간도 걸리고 그럴 텐데 어머니 리브가가 얼마나 마음이 급하겠어요. 에서가 오기 전에 그걸 다 끝내야 되니까. 그래서 급한 마음으로 막 잡고 요리를 하니까 시간이 되게 짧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에서가 이렇게 빨리 올 리가 없을 텐데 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고, 또 하나는 야곱이 아버지에게 가서 형 에서를 속일 것 같았으면 이 목소리도 흉내를 좀 내야 되는데 얘가 그냥 자기 목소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가만히 들으니까 목소리는 분명히 동생 야곱인데 에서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찜찜해진 거예요. 그래서 확인을 합니다. 확인의 방법은 두 형제의 차이, 털의 차이. 그래서 그 손을 더듬더듬 만졌더니 아, 털이 수북한 겁니다. 그래서 에서라고 생각을 하고 복, 어, 축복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사실 마음은 찜찜하지요. 왜냐하면 그 두 가지 문제, 시간이 너무 빨리 걸렸다는 거, 그 다음에 목소리가 다르다는 거. 그렇지만 어쨌든 털은 만져졌으니까 축복은 해야 되겠고, 그래서 축복을 하는데 어떤 축복을 하느냐 하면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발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주 어마어마한 표현 아닙니까? 이게 바로 장자가 받는 복입니다. 이렇게 좋은 건데 형 에서는 이것을 가볍게 여겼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어쨌든 이 야곱이 형 에서라고 속이고 이런 축복을 받고 장막에서 나갔습니다. 근데 마침 그때에 형 에서가 사냥을 해서 돌아와서 음식을 맛있게 준비해서 아버지 에서에게 가서 이제 그 사냥을 해왔으니 이것을 드시고 나를 축복해 주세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도 에서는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축복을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 이삭은 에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누구냐? 이 말은 에서가 누구인지 몰라서 묻는 말이 아니라 그렇지 않아도 찜찜했는데 떨치지 못했던 불안한 예감이 있었는데 그 예감이 맞아떨어졌음을 확인하고 망연자실하는 그런 탄식의 소리였습니다. 그러자 에서는 자기 자신을 그 이야기를 하는데 그는 아버지의 그 의미를 몰랐던 겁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것을 뭐라 그러냐 하면 이삭이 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예정을 깨달았으며 에서를 축복하려 했던 자신의 실수로 인한 거룩한 두려움에 사로잡힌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삭은 아들 에서에게 이미 야곱을 에서로 알고 장자의 축복을 했으며 야곱이 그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에서가 엉엉 그 자리에서 웁니다.
그러면서 에서는 조금 전에 야곱에게 그 축복을 제게도 주실 수 없느냐라고 그렇게 호소를 합니다. 이 에서는 장자권을 너무 쉽게 생각을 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허물을 깨닫지도 못했고 결국 야곱에게 그 복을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이삭은 이러한 그 에서에게 내 아우가 와서 속여 내 복을 빼앗았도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아까 자녀도 자녀 이름을 이야기를 했지만 원래 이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빼앗는 자, 사기꾼, 그리고 어, 그 발꿈치를 잡은 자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즉, 이 야곱은 훗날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을 하고 축복을 받기 전까지는 이 사기꾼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형 에서도 본문에서 아버지의 말을 듣고 하는 얘기가 야곱이 지 이름대로 행동했다라고 그렇게 탄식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사기꾼을 축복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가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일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장자의 그 축복권을 야곱이 억지로 뺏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에서가 그 소중함을 깨닫지 못하고 그것을 동생에게 넘긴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잘못된 방법이긴 하지만 그 영적인 복을 굉장히 소중히 여기는 그 야곱의 마음을 받으신 겁니다. 그래서 그에게 장자의 축복을 하도록 그냥 두신 것입니다. 에서는 아버지 이삭에게 자신을 위한 복이 더 남은 것이 없느냐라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삭이, 이삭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아멘. 에서는 이제 나는 너를 해줄 건 아무것도 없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어머, 그 축복 기도야 뭐 또 해줄 수도 있지라고 하지만 구약시대에 그 가장, 그 부족의 가장이 한번 한 이야기는 번복할 수도 없고 돌이킬 수도 없는 겁니다. 일반적인 기도에 또 해줄 수 있지만 이 장자의 복이라고 하는 것은 정해진 사람에게만 주어지도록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덧붙여 이렇게 말을 하는데 우리 현대인의 성경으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사는 땅은 기름지지 않고 하늘의 이슬이 내리지 않을 것이며 내가 칼을 믿고 살 것이나 내 동생을 섬길 것이다. 그러나 내가 끊임없이 몸부림치게 될 때 그의 지배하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다. 아멘. 이 말이 뭐냐 하면요, 지금 또 다른 축복을 내게 줄 수 없느냐라고 하는 그 에서에게 앞으로 너뿐만 아니라 너의 후손들이 어떻게 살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예언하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뭐냐 하면 이 에서의 후손들은 야곱의 후손들의 지배를 받게 될 것이고, 이 에서의 후손들은 기름진 곳에서 정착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척박한 땅에서 칼을 들고 돌아다니며 사는 그런 족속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 그래서 훗날 보면 이 에서의 후손들이 어디서 살았느냐 하면 에돔의 세일산이라고 하는 아주 척박한 땅에서 남들을 약탈하면서 살았고요. 실제로 이스라엘에게 점령이 되어 그 통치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삭이 사랑하는 맏아들의 눈물 어린 이 항해와 간청에도 불구하고 이 야곱에게 행한 그 약속을 취소할 수 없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한 것을 본인이 마음대로 변경하거나 취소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고, 당신은 말로 한 것일지라도 공식적인 족장의 축복이나 유언은 유효하며 당시 사회는 그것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에서는 하나님의 언약과 축복을 가볍게 여기고 소홀히 하며 육체의 욕망을 따라서 마음대로 살아가던 그런 인생이었기에 영적인 축복을 소중하게 여기지 못했고 결국 그 영적인 복을 동생에게 넘기고 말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 이 에서가 아버지의 말을 듣고 큰 소리를 내서 울었다라고 하는 이것은 장자의 축복이 가진 그 영적인 의미를 깨닫고 갑자기 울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그냥 세상에서 누리는 그런 그 축복을 받기를 원했는데 이제 그것을 받을 수 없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흘리는 그러한 눈물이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야곱은 비열한 방법이었지만 영적인 축복을 위해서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주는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합니다. 아마 이 시간에도 수많은 교회에서 아주 열심을 다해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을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렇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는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거나 바라는 삶이 뭐냐 하면 육적인 평안한 삶이라는 거예요.
물론 영적인 축복을 위해서 기도 안 하는 그리스도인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늘 영적으로 충만하게 하고 뭐 복을 주시고 뭐 하나님과 바른 이런 기도는 다 하지요. 근데 가장 궁극적으로 들어가면 그 기도가 뭐냐 하면 이 세상에서 건강하게 하시고 풍요롭게 하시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복을 다 누리게 해주세요 하는 게 우리의 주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것 같지만 우리는 지금 에서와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성도들은 영혼의 잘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냥 만일 세상에서 내가 물질적으로 풍요롭고 권세도 누리고 명예도 얻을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복이라고 생각하고 만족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영혼이 잘되지 않으면 우리들에게 있는 물질, 우리들에게 있는 권세, 우리들에게 있는 명예 큰 의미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우리를 망치게 하는 비결이 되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 이 앞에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것은 잊어버리고 자꾸 하나님 이 세상에서 잘 살게 해주세요. 남들이 부러워하도록 그런 삶을 살게 해주세요. 아무 걱정 근심 없고 평안하게 해주세요. 이런, 이러한 그 기도를 하면서 살아가니까 우리들의 믿음의 삶이 자꾸 어긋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열매를 맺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우리 인생이 얼마나 짧은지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내일을 기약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이라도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열매를 내어놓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이 영적인 축복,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늘 기억하고 감사하고 이 영적인 축복을 잃지 않도록 늘 노력하며 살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자, 순서를 잘 봐야 됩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이게 와야 나머지도 좋은 거지, 나머지가 먼저 오면 사실은 내 영혼이 파괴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오늘 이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과연 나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 무엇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무엇을 가장 절박하게 기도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겸손히 돌아보고, 만일에 우리도 에서와 같은 삶을 살고 있다면 야곱과 같은 삶으로 전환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에서와 같은 삶을 살고 있을까요? 아니면 야곱과 같은 삶을 살고 있을까요?